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예, 구글은 어떻게 일하는가? 예, 구글은 어떻게 일하는가? 예, 구글 하면 예, 전 세계 기업 중에서 예, 가장 일하고 싶은 기업 중 하나죠. 예, 구글. 어, 창의력, 예, 창의력의 아, 그 본산지라고 해도 될, 아, 될 만큼 예, 창의력과 기술력을 갖춘 인재들이 예, 일하기를 선호하는 그런 아, 회사죠. 예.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 아, 창립자 두 명과 또한 예, 아, 한 십 년간 씨이오를 역, 아, 역임한 또 에릭 슈미츠, 예, 이런 이제 그 회사 예, 리더들의 그런 철학과 또 업무에 있어서 어, 어떠한 예, 그 운영 방식, 경영 방식을 가지고 또 회사를 운영하는지 예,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책에서 아, 제안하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는 어떤 이제 아이디어가 있으면 예, 먼저 내어놓고 나서 이제 수정을 하는 예, 그런 형태를 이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글에서 또한 아, 그런 예, 하나의 예, 근무 방식이고요. 예, 너무 아이디어라는 게 완벽하다 보면은 예, 그 시기를 놓치고 예, 또한 그 적절하게 또, 어, 어떤 현실로서 만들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예, 하나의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음, 먼저 내어놓고 나서 예, 수정을 해나가는 예, 이런 패턴을 또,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예, 구글은 이제 다른 기업과 경쟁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 다른 기업들과 경쟁을 하다 보면은 또 비슷한 또 그런 기술력이나 예, 비슷한 수준에서 서로 경쟁을 하기 때문에 예, 본인 그 회사 자체의 기술력은 큰 변화 없이 예, 아, 그 경쟁에서 뭐 이기고 지고 예, 그거보다는 예, 뭔가 아, 그 회사만의 특출난 예, 기술력, 예, 혁신적 기술력을 하나 만들어서 뭐 그렇게 되면은 마케팅이나 홍보를 할 필요도 없고 예, 알아서 저절로 홍보가 되겠죠. 예, 그 회사만의 예, 독특하고 예, 뭔가 좀 위대한 예, 그러한 기술력, 예, 기술적 혁신, 예, 이게 가장 예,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Yeah, imagine the unimaginable. Yeah, that's what the Eric Schmidt yeah, wrote. Yeah, in the book. Right. 그래서 에릭 슈미츠가 썼던 것처럼 yeah, imagine the unimaginable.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상상하라. 와우, 참 <laughs> 예, 어려운 말인데 예. 어, 위대한 어, 우리 발명들 또 혁신적 그런 발명품들은 모두 다 그런 생각에서 왔죠. 예. 전 세계의 그런 예, 수재와 또 예, 그런 예, 천재들이 예, 구글 예, 이 회사에 가서 일하고 싶어 하는 이유도 아마 그런 것을 만들기 위해 가는, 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유로운 어, 근무 환경 이런 데서 창의적이며 또 전문성을 가진 이런 인재들이 뭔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또 상상해서 예, 만들어내겠죠. 와우. 예, 많이 기대가 되네요. 음, 저도 아, 그런 점들을 많이 배우고 싶네요. 예. 아, imagine the unimaginable. Right.